안녕하세요 여러분, 겁바입니다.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. 많이 늦어졌죠. 저의 이 쉬는 날이 이렇게 돌아오는 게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어요. 그래서 지금 저 혼자 되게 오랜만에 카메라 켜고 얘기를 하는 게 사뭇 어색합니다. <laughs> 계속 또 이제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 보면은 어, 더 늦어질 것 같고, 진짜 이렇게 하는 거를 싫어하는 게 아닌데 자꾸 용기가 안 나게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 한번 다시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. 이 영상이 올라갔을 때는 이미 영상 하나가 올라갔을 거예요. 서머 나탈리 가디건, 서머 나탈리 자켓이었나? 이제 그 작품이 나가고 나서 되게 오랜만에 이제 여기 올리기 위해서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떠들어보는 <laughs> 그런 영상입니다. 엄청 막에 막 별 이슈가 있었던 거는 아니고요. 생각보다 제가 생각했었던 쉼보다 훨씬 길어졌죠. 사실 저는 한 길어도 이 주 정도는 쉬고 돌아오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자꾸만 이게 아, 한 주 더, 한 주 더 쉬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벌써 사, 그러니까 거의 세 달이나 미뤄진 거예요. 유튜브를 시작하고 한 팔 년 정도 됐는데 이렇게 오래 쉰 적이 처음이었거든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영상 자체에 어떤 번아웃이 왔다기보다는 살아가면서 있는 변화가 되게 많이 컸어요. 제가 원래 하고 있었던, 제가 이건 이제 브이로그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, 하고 있었던 일들 중에서 스무 살부터 쭉 오래 해왔던 일이 이제 마무리가 거의 되는, 그 오랜만에 정말 처음으로 마무리가 되는 날들이었고, 그렇게 하나 둘 내가 오래 해왔었던 일들이 멈춰지게 되면서 오히려 쉬니까 번아웃이 온 거예요. 계속해서 뭔가를 하고 있고 짬내가지고 뜨게 하고 이럴 때는 그렇게까지 뭔가 힘들다 아니면 뭔가 공허하다 이런 느낌을 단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거든요. 물론 쉬고 싶을 때는 있었지만 이렇게 막 그냥 공허함을 느껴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되게 오랫동안 진행됐던 일을 마침표를 찍고 쉬는 날이 갑작스럽게 생기니까 오히려 그 빈 시간 동안에 공허함이 생기더라고요. 저는 당연히 일을 쉬게 되면은 뜨개를 하면 되게 더 재밌을 줄 알았어요. 근데 자꾸 잡생각이 더 들고 이 많은 시간을 뜨개로 채우다 보니까 이 뜨개질이 즐겁지가 않은 거예요. <laughs> 진짜 이상한, 뜨개질 자체가 번아웃이 없거나 질린 게 아니고 이제 온전히 이제 채울 수 있다 이런 게 생기니까 뭐라 그럴까? 좀 이렇게 시간을 쪼개가지고 열심히 생산성을 높이던 그 희열이 없어졌다고 생각이 들었달까요? 그래가지고 어느샌가 영상 작업을 이제 짬내서 하는 것도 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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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미가 뭔가 아, 뭔가 스스로 이제 즐거움이 많이 사라지고, 어, 뜨개 작업을 잡는 것도 즐거움이 굉장히 음, 없는 건 아니고 멈춘 적도 없지만 전보다는 되게 낮아진 그런 상태가 되게 지속됐었어요. 뭐 이유라면 그게 이유기도 하겠지만 진짜 별 이유 없이 한번 다 놔보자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, 조금 이제 이 작업이 그리워질 때까지 쉬고 있었습니다. 근데 어떤 얘기를 드리고 쉬었어야 되는데 저도 이게 언제까지 시간이 필요할지 저 스스로도 알 수가 없었고 얼마나 이제 시간이 지나야지만 아 이제 좀 한번 내가 달려볼까 하는 그 마음이 생길까 그걸 알 수가 없었어가지고 꽤나 방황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이제 신기한 게 뭐냐면 그렇다고 해서 제가 뜨개를 안 하고 있었냐? 그럴 수는 없었죠. <laughs> 그래가지고 뭐 한번 여러분들한테 브이로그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기도 하겠지만 어떤 뜨개 작업물을 또 잡고 있었고 얼마나 많은 문어발이 또 생겼는지 그런 것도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래서 막 엄청 어렵게 생각하지 않고 쉽게 쉽게 너무 완벽하려고 하지 말고 대-, 오히려 대충대충 해보자 다시. 그래서 조금 용기 내서 다시 시작을 해봤어요. 정말 죄송했던 게 갑자기 오랫동안 이렇게 올리다가 갑자기 없어지니까 걱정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진짜 너무 그 글을 읽을 때마다 너무 죄송하기도 했어요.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또 어, 곧 돌아오겠습니다 하기에도 나 곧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는데? 야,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. 그리고 그렇다고 어떤 이유가 있어서 가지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이유 때문에 제가 쉬고 있는데 조금 기다려주세요 라는 말을 할 수도 없는 거예요. 유튜브 채널을 열어볼 용기가 없었어요. 그래서 그러한 이유로 이제 돌아왔다 <laughs> 입니다. 진짜 별 이유가 없었죠. 죄송해요. 걱정해주신 분들한테도 너무 죄송하고 기다려주신 분들한테도 정말 죄송합니다. 아직까지는 막 주기를 또 막 정해가지고 이때는 내가 꼭 올려드리겠습니다라는 약속을 하기가 사실 조금 불분명하긴 해요. 그렇지만, 그렇지만 이제는 영상을 쉬지 않기 위해서 제가 제 마음을 조금 더 가볍게 하고 음, 좀 더 즐기자 이런 마음으로 다시 돌아왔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웃긴 게 뭐냐면은 영상을 좀 완벽하게 뭐든지 약간 완벽하게 하려고 그러면은 이게 부담이 생기잖아요. 그래가지고 더 못 돌아오고 있었던 것도 있는 것 같은데 대충대충 하자 해가지고 더 대충 할 수가 없잖아요. 이런 걸 하다가 보면은. 그래서 이제 작업을 하다가 문득 느낀 건데 시작이 참 어렵거든요. 이 영상 편집도 그렇고 어, 녹화하는 것도 그렇고 시작이 참 늘 어렵지만 하면서 이제 몰입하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을 오랜만에 했어요. 오랜만에 이제 편집을 하면서 되게 시간 가는 줄 모르게 하는 거예요. 이게 다시 편집을 시작하기까지가 꽤 오래 걸렸는데 어, 다시 시작을 하고 나니까 나도 모르게 엄청 빠져가지고 이제 편집을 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아, 이게 어쩔 수 없이 이게 내 일이라는 게 있구나 이 생각을 또 하기도 했어요. <laughs> 아예 싫어서 떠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게 아, 그래도 용기 내서 그래도 뭔가 시작을 일단은 하기 시작하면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아무튼 그렇다는 거 별일 없었어요. 진짜 너무 별일이 없어가지고 더 아, 죄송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랬습니다. 물론 말씀드리고 싶은 이슈도 있고 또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뭐 짜질짜질하게 있기도 했지만 그거를 이제 먼저 화두를 던지면 어, 핑계가 될까봐 그래서 진짜 이유를 먼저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어요. 오늘 떠들고 있-, 하면서 조금씩 보이고 있는 이 편물을 좀 말씀드려볼까요? 얘는 요즘 뜨고 있는 새로운 옷인데요. 레이스 루프 스웨터라고 합니다. 제가 완성을 조금 보여드리자면 아덜룹스라고 하는 작가님의 레이스 루프 스웨터거든요. 탑다운으로 진행이 되는데 되게 이쁘죠? 이게 컬러가 아니어가지고 좀 원래 원작보다 덜 매력적으로 나와서 조금 아쉬운데요. 여기다가 이제 실제 올려놓으신 완성작을 조금 이렇게 올려드려 볼게요. 그래서 이게 실버 액세서리랑 이렇게 해가지고 색깔은 거의 이 색이랑 동일한데 같은 실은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이 실은, 이 두 가지 실은 구실 오프라인 샵에 다녀왔거든요. 근데 거기서 고르고 골라가지고 이제 이렇게 비슷한 느낌을 낼 수 있는 컬러 조합을 가지고 왔어요. 큰일 난 게 뭐냐면은, 어, 브이로그 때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는데 영수증을 잃어버려가지고 어떤 실인지 알 수가 없다. <laughs> 편집도 안 하면서 카메라로 이건 꼭 담아야 되겠다 해가지고 찍어오기는 했어요. 찍어오긴 했는데 어떤 실이었는지 아, 찍혔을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일단 찾아보긴 할 텐데 영수증이 어딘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실 정보를 만약에 알게 되면은 제가 꼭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원작 실은 아니지만 되게 비슷한 느낌으로 예쁘게 완성을 하고 있다는 거. 근데 진짜 컬러 조합 너무 예쁘죠? 사이즈를 맞추는 게 조금 어려웠는데, 아 그리고 이렇게 너플너플거리는 거는 제가 머리를 썼는데도 이게 안 되더라고요. 이게, 이게 자체가 한 줄 하고 원 컬러 들어가고 그 다음에 배색 컬러 들어가고 다시 원 컬러 들어가고 이런 식이라서 자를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. 이게 배색 넣는 것처럼 세로 배색 넣는 것처럼 그냥 연결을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도저히 안 되더라고요. 이게 막 실 네 개를 잡고도 떠보고 막 그랬는데 저는 방법을 찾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들고 있다. 요즘에 이제 작업하고 있는 건 지금 이 스웨터고요. 뭐 또 다른 이슈가 있다면, 또 다른 이슈가 있다면 여러분들 <laughs> 아, 사실 이거를 말씀드려야 될지 말씀을 드려도 될지 지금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이제 말씀드려도 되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들어서, 그리고 어차피 이제 앞으로 또 기록하는 일들이 좀 많을 것 같아가지고 어, 이쯤이면은 말씀드려도 되지 않을까 해서 방금 찍으면서 마음이 바뀌었거든요. 왜냐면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제가 근데 이번 영상에서 이거를 말씀드리게 될지 사실 몰랐어요. 막 이거를 이렇게 대대적으로 만천하에 얘기를 하는 게 이게 이렇게까지 쑥스러운 일인지 몰랐는데, 네, 제가 쉬는 동안에 임신을 했습니다. <laughs> 정말 감사하게도 이제 아, 이맘때쯤 아이를 갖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고, 또 뜨개톡톡에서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. 산전검사, 그러니까 예비만 검사를 하고 왔다. 이제 거-, 건강검진이랑 똑같은 거죠. 이제 임신 전에. 근데 이제 그리고 나서 임신이 됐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정말 감사하게도 이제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고요. 어, 지금 찍는 이 시점이 십사 주차가 됐어요. 그래서 원래는 조금 더 있다가 이제 원래는 조금 더 있다가 이야기를 드리는 게 맞을까? 이런 생각도 했는데, 일단 일 차 기형아 검사 십이 주차에 했고 정말 감사하게도 건강하다고 일단 네 받았고요. 앞으로 계속 긴장이 되고 또 걱정될 일이 정말 많지만 또 이제 말씀드려도 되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갑자기 네 그렇게 됐습니다. 이 얘기를 먼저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제가 임신을 준비하고 임신을 하면서 힘들어서 영상을 못 돌아왔다 이렇게 될까봐 이거를 먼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었어요. 근데 진짜 그건 아닙니다. 진짜 핑계죠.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. <laughs> 아무튼 그 요즘에는 좀 몸조리를 좀 하고 있고, 어, 확실히 지금 이제 중기로 넘어가는 딱 그 시점이거든요. 초기에서 중기로 넘어가는 시점. 더 초기 때, 진짜 엄청 초기일 때가 조금 힘들긴 하더라고요. 이게 체력도 갑자기 달라지고 호르몬 변화도 이제 생겼으니까 여기서 오는 변화들이 저도 인생 살면서 처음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익숙해지고 견디는 게, 그리고 공부하는 게 되게 여러 가지로 너무너무 많았고, 입덧도 아예 없던 것도 아니기도 했고, 또 피곤함도 같이 오니까 더 무기력함이 있었던 것도 맞는 것 같아요. 자꾸 미루고 미루고 미루고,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건 정말 이것 때문은 아닙니다. <laughs> 그냥 개인적인 게으름 때문이에요. 그렇지만 이제 그 와중에 이런 이슈가 있었다. 정말 빅 이슈죠. 그래서 네, 살이 쪘습니다. 원래도 제가 이중턱이 원래 있는데 더 생겼죠? 네.
살이, 살이 쪘어요. 화면에서 보이나요? 제가 제 얼굴을 맨날 보니까 전 잘 모르겠는데 진짜 찐 건 확실하거든요. 찐 거는 확실한데 약간 얼굴로 쪘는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 그러고 있고요. 그리고 뭐 많은 어떤 정보들을 아직 모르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도 보면서 공부하고 있고 또 그러는 와중에 또 뜨개질 열심히 하고 있고 그러고 살고 있어요. 어떻게 뭐 잘 되지 않을까요? 거기다가 아 맞다, 그것도 있다. 진짜 이게 참 저는 타이밍이었다는 생각이 드는 게 제가 오래 해왔던 일이 이번에 좀 정리가 되고 있었다고 했잖아요. 그것도 임신 때문에 정리가 된 게 아니에요. 시기상 아이들이 이제 졸업할 시기가 이제 있었고 이제 저는 이제 가르치는 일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시기상 그게 정리가 되는 딱 시기였고, 네, 제가 이제 생각했었던 일들을 또 해보자 이렇게, 이렇게 원래도 계획을 했던 시점이어가지고 그 전부터 이, 이맘때쯤 되면 정리가 되겠구나 이 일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 와중에 임신이 됐고 <laughs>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나도 체력이 좀 많이 약해졌는데 정말 감사하게 쉬는 시간이 생겼는데 어, 너무 오랫동안 했었던 일이 갑자기 중단이 되니까 거기서 오는 공허함. 근데 마침 호르몬도 난리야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어쩌다 겹친 그런 거였습니다. 그래서 막 누가 보면은 아, 뭐 때에 딱 그 해가지고 어차피 뭐 계, 임신도 계획했다던데 모든 일이 다 계획대로 딱 됐구나. 전혀 전혀 그렇지 않아요. 네, 그것 때문에 힘들어가지고 좀 쉬고 돌아왔구나. 아니요, 그냥 저 이유가 없이 그냥 저의 게으름이었어요. 그래서 앞으로의 브이로그에서는 조금 시답지 않은 얘기들도 있을 수 있고 또 막 어, 저런 것도 올려? 이런 것들도 자유롭게 담아볼까 싶기도 해요. 제가 뜨개질을 시작하기 전에 만들었었던 브이로그는 진짜 주제가 다양했거든요. 별거 다 했어요, 정말로. 그때는 준비하면서 되게 즐거움들, 다양한 즐거움들이 있었고, 물론 뜨개질? 뜨개질보다 즐거운 건 솔직히 없어요. 지금도 없지만 다양한 주제였기 때문에 이런 그 매달 새로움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뭔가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오는 것에 부담이 좀 없었어요. 근데 이제 한 주제를 이제 계속 끌고 오다 보니까 원래 다른 것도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고 말하고 싶은 것들에 제약이 생기더라고요. 좀 더 복잡해지고 좀 더 완벽해야 된다라는 게 나오고 막 이런 게 생겼었어요. 그래서 조금 더 예전처럼 뭐 뜨개는 당연히 디폴트로 가지고 가는 거고 뭔가 다양한 것들 그런 거 뭐 시답지 않은 거, 제가 요즘에 뭐 해 먹고 사는지, 그리고 뭐 뭐가 새롭게 이슈가 있었던 건지, 뭐 이제 앞으로는 임신 관련해서도 좀 저의 경험들을 얘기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, 작품 얘기도 당연히 하고, 또 요즘 또 관심 있는 라부부 얘기도 한번 이제 곧 그것만 해가지고 한번 그 컨텐츠를 만들어 볼까 그러고 있기도 해요. 이 다음에 나올 수도 있겠네요. 그래서 오늘은 그냥 그런 시시콜콜한 이유들, 너무 오랜만에 뵀으니까요. 그래서 그런 얘기도 한번 해보고 싶었고요. 좀 이제 열심히 해가지고 요거 작업기도 한번 어, 제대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얘도 사실 시작하는 거를 찍지를 못해가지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오잉 등판 다 떴네 이럴 수도 있어요. 첫 시작이. 그렇지만 그래도 도안 또 색깔 조합 너무 이쁘잖아요. 이거 보시고 또 많이 전파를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. 작품 자체가 너무 예쁘니까. 그래서 저도 한번 이제 자세히 또 다음 브이로그 또 정리하면서 계속 담아보고 있을게요. 다시 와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. 너무 많이 기다리게 해드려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. 저도 한번 또 마음가짐을 새롭게 해가지고 열정 열정을 좀 이제 더 가지고 와볼 수 있도록 해볼게요. 그럼 오늘도 저의 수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, 여러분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 이야.